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최근 인기리에 방영이 끝난 서울자가 김부장 드라마의 결말을 보면 김 부장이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당하고 마지막에 세차장을 창업하면서 드라마가 끝나게 되는데요. 실제로 드라마처럼 요즘 퇴직하시는 분들 중에서 세차장 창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여러 프랜차이즈로 주변에서 우후죽순으로 생기고 있는 게 바로 이십사 시간 노터치 세차장인데요. 세차장의 경우 셀프 세차장, 디테일링 샵, 손세차 등 여러 종류가 있지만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 기존 세차와 달리 솔질을 하지 않고 높은 수압으로만 세차를 해줘서 차에 기스나 흠집이 가지 않게 세차가 가능하고 손님이 많지 않은 야간에는 무인으로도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손이 많이 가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고정 수입을 생각하면서 노터치 세차장 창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노터치 세차장 창업하면 한 달에 얼마나 버는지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에는 여러 프랜차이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지점수가 많은 커민워시를 기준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민워시는 크린토피아를 운영하는 사모펀드 제이케이엘이 올해 초 인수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먼저 창업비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정보공개서에 나와 있는 자료를 살펴보면 먼저 가맹비의 경우 천백만 원이고 교육비는 오백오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금액의 경우 소멸성 비용이기 때문에 돌려받지 못하는 돈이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초 가맹금의 지급을 면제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본격적인 창업비용 항목을 살펴보면 이백 평 기준 토목공사비가 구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 건축공사비로 세차장 및 간판공사 포함해서 이억 삼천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육백만 원, 시설물, 노터치 세차기계 투베이 기준 스피드도어, 키오스크 가격 합계가 이억 구천사십만 원, 엘이디 등 옵션 장비가 오천오백만 원, 거기에 세제, 왁스, 유니폼 등 초도물품 합계 이백사십구만 원까지 더해주면 합계 육억 칠천칠백팔십구만 원에서 칠억 육천오백팔십구만 원의 예상 창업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웬만한 자본으로는 접근조차 쉽지 않은 게 노터치 세차장입니다. 여기에 설계, 허가비용, 한전불입금, 상수도 인입비, 하수도 원임자 부담금, 도로 점용 등의 추가 비용은 이 표에서 아예 빠져 있습니다. 설계의 경우에 세차지, 정화조, 배수 설계까지 들어가야 하고 기존 상하수 인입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신설이면 원임자 부담금도 폭탄으로 나올 수 있고 전기 증설도 삼상고압 아닌 기준 사백에서 팔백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이러한 추가 비용 대략 오천만 원으로 가정하고 임대차 보증금은 일억 원으로 잡고 계산 시 총 창업 예상 비용은 이백 평 기준 최대 약 구억 삼천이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거의 제가 다뤘던 업종 중에서 창업 비용으로는 탑급인 수준이네요. 이천이십사 년 컴인워시 전국 연평균 매출을 살펴보면 약 이억 삼천팔십이만 원입니다. 이를 일매출로 나눠주면 약 육십삼만 원 정도 되네요. 그럼 과연 컴인워시 하루 육십삼만 원씩 팔 경우 컴인워시 사장님은 한 달에 예상 순수익으로 얼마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매출을 계산해 봐야겠죠? 일매출 육십삼만 원 곱하기 삼십 점 사일하면 한 달 총매출은 약 천구백십오만 원입니다.
여기서 매출이 전부 이익이 아니죠. 마진율을 곱해줘야 하는데요. 먼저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 가장 많이 들어가는 원재료비는 세제입니다. 정보공개서에 나와 있는 세제 공급 가격을 살펴보면 알칼리 세제 십팔 점 칠오 리터에 십일만 사천 원, 중성세제 십팔 점 칠오 리터에 십이만 천 원, 왁스 사 리터에 팔만 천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 밀리리터당 가격을 계산해보면 알칼리 세제는 육 점 공팔 원, 중성세제는 육 점 사오 원, 왁스는 약 이십 점 이오 원이네요. 코스 일 회당 평균 세제 사용량을 알칼리 팔십 밀리리터, 중성 육십 밀리리터, 왁스 사용량 이십 밀리리터로 잡고 계산해보면 일 회당 들어가는 추정 세제 원가값은 약 천이백칠십팔 점 사 원이 나오네요. 컴인워시 코스들의 가격의 중간값을 계산해보면 만 삼천 원이고 매출액 대비 재료비 예상 비율이 약 구 점 팔삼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코스에 따라 추가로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가정하고 계산하겠습니다. 여기에 세차용품 및 음료 등 제품 매출 오 퍼센트로 잡고 용품 마진율 육십오 퍼센트로 계산하면 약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제 여기서 각종 비용들을 빼주시면 순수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월세를 빼주셔야 하는데요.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는 크게 부지를 구입해서 진행하는 경우와 임차해서 진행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보통 토지를 이미 갖고 계신 토지주분들이 비어있는 토지를 활용해서 추가 수익을 올리면서 추후 토지 시세 차익까지 함께 노려보기 위해서 이러한 노터치 세차장을 창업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 세차장은 단순한 상업시설이 아니라 지자체 기준으로는 폐수 발생시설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아무 자리에서나 노터치 세차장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토지 용도, 하수도 인입 여부, 정화조 설치 가능 여부, 폐수 배출 허가 여부 등 이 조건이 다 맞아야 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이미 허가가 나 있는 부지를 임차해서 영업하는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수도권 이백 평 기준 보증금 일억에 월세 사백만 원 정도라고 계산하면 천육백구십구만 원 빼기 사백만 원 하면 천이백구십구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전기 및 수도요금을 차감해줘야 하는데요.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 매출과 매장에 따라 다르지만 수도의 경우 보통 월 매출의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전기요금의 경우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잡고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수도요금은 약 칠십육만 원, 전기요금은 약 백삼십사만 원 하면 합산 이백십만 원입니다. 그럼 천이백구십구만 원 빼기 이백십만 원 하면 천팔십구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인건비를 차감해 주셔야 하는데요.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 주요 업무가 드라잉 타월 세탁 및 정리, 입출차 대기 차량 정리 및 통제, 드라잉 존, 화장실 정리 등 크게 어려운 업무는 아니기 때문에 업무 강도는 높지 않은 편입니다. 손님이 없는 야간 시간대의 경우 무인으로 돌리는 곳도 있지만 주간의 경우에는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근무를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사장님이 주 오 일은 풀근무하면서 주말 이 일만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 알바로 돌린다고 계산해보면 이천이십육 년 최저시급 기준 만 삼백이십 원 곱하기 열네 시간 곱하기 팔이라면 약 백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그럼 천팔십구만 원 빼기 백십오만 원 하면 구백칠십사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감가상각비를 차감해 주셔야 하는데요. 노터치 세차장의 경우도 시설업종이기 때문에 기계 감가상각비를 계산해 주셔야 나중에 정확한 순수익 계산이 가능합니다. 세차기계의 경우 언젠가 고장나고 교체 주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때 가서 한 번에 비용을 맞게 되면 현금 흐름이 크게 흔들리기 때문인데요. 세차기계의 경우 구입원가가 이억 구천사십만 원이고 컴인워시 정보공개서에 사 년 이상 경과했을 경우 노후화된 세차기계로 보기 때문에 내용연수는 오 년, 잔존가치는 사십 퍼센트로 잡고 계산하면 월 감가상각비는 약 이백구십만 원이 나오네요. 그럼 구백칠십사만 원 빼기 이백구십만 원 하면 육백팔십사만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카드 수수료를 차감해줘야 하는데요. 카드 수수료는 이 점 칠 퍼센트, 여기에 피지 수수료 별도이므로 피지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 시에 천구백십오만 원 곱하기 삼 점 영오 퍼센트 하면 약 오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세무사비 팔만 원, 영업배상 책임보험 및 주차장 보험 월 십이만 원, 씨씨티비 오만 원, 인터넷 티비 삼만 원, 기타 잡비 십만 원 해주면 한 달 예상 순수익은 약 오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에 각종 세금, 국민연금, 건강보험은 따로 차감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차기기의 경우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이 년, 스피드도어 및 키오스크의 경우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이기 때문에 추후 수리비 및 소모품 교체 비용은 따로 계산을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세차장은 날씨의 영향을 정말 크게 받는 업종이기 때문에 장마철이나 눈이 많이 오는 날은 사실상 개점 휴업에 가깝다고 보셔야 합니다. 심지어 비 예보만 떠도 매출이 줄어들 정도이기 때문에 이러한 날씨 변수까지 충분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또한 다른 업종과 마찬가지로 잘 된다 싶으면 주변에 우후죽순으로 생기기 때문에 주변에 세차장 허가가 날 만한 자리가 많은 곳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설 투자 비용이 타 업종 대비 정말 많이 들어가는 업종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서 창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일단 들어가면 투자금이 워낙 커서 장사가 잘 안되더라도 양수인을 구하고 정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